아주 쉽지 않죠. 오늘 이제 모발 진단하는 방법을 제가 상세하게 정돈을 시켜줄게요. 자, 그러면 정확한 모발 진단을 위해서는 우리가 꼭 샴푸가 필요하죠. 그죠? 약 바르기 전에 샴푸의 목적은 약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고, 정확한 모발 진단을 위해선 반드시 샴푸가 필요해요. 이때 제일 좋은 샴푸가 이 샴푸라 그랬어요. 뭐라고요? 그렇죠. 세정력이 좋은 이 샴푸 하나 반드시 준비해 놓으세요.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어디 가니까 퐁퐁도 준비해 놓은 데가 있었었어요. 아주 떡진 일반 샴푸로 안 되는 모발들은 그걸 쓰기도 하더라고요. 샴푸를 하고 이제 정확한 모발 진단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거 우리 막내 잘 들어야 돼요. 아까 모발 진단하는 방법 우리 막내가 저한테 저거 내린 거예요. 보다.
네.
자, 모발 진단을 하는데 제일 먼저 모량을 한번 보세요. 모량. 자, 이제 숱이 많은지, 아, 원장님. 세션 조금 더 괜찮아.
못 떠도 돼요?
예, 원장님 하고 싶은 대로. 제가 쓰는 것만큼 해갖고 언제 가려고 빨리 조금 더 빼. 저 오늘 눈에 들어오게 보게 하려고. 자, 모량. 자, 여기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게 숱이 많다, 적다. 대부분 이걸 하잖아요. 그런데 숱이 많은 사람한테 절대로 숱 많다는 얘기 하지 말라 그랬어요. 고객은 그게 스스로에 대한 컴플렉스예요. 맞죠? 오늘 숱 있다 많다. 그때부터 상처를 받아요. 고객 입장에서는. 어쩌라고 일하기 싫어서? 이렇게 달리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맞죠? 반대로 더 상처를 받는 게 숱이 적은 사람들이에요. 맞죠? 그거 진짜 저도 제가 이렇게 모자 뒤집어 쓰고 다닐 거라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길어갖고 눕고 다니고 이게 자꾸 뻗치니까요. 근데 숱 많은 사람, 숱이 적은 사람들이 숱이 많은 사람보다 더 큰 스트레스예요. 맞죠? 언제부터 빠졌어? 진짜 숱 없다. 이거요, 굉장히 큰 상처를 받아요. 맞죠? 그러니까 일단 모량을 보고 제일 먼저 보고 이런 쪽에서 약 우리가 저기 들어가기 전에 가격 결정하기 전에 고객 기분 나쁘게 들어가면 가격 더 주고 싶어도 안 준단 말이에요. 최대한 기분 좋은 상태로. 자, 그 다음에 모발 길이를 보는 거죠. 롱인지 미디움인지 숏인지 모발 길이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발의 종류를 보는 거죠.
모발의 종류. 자, 이제 제일 먼저 곱슬인지. 자, 곱슬도 친수성. 자, 근데 친수성, 소수성, 이건 우리 미용인들이 만든 신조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비 오는 날 곱슬이 더 심해지는 곱슬을 뭐 이렇게 말을 길게 할 수가 있어요. 비 오는 날 곱슬이 심해지는 곱슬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친수성 곱슬인지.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친수성일까요, 소수성일까요? 소수성인지. 곱슬도. 자, 그런데 요 소수성 곱슬 비중이 많아지고 이 소수성 곱슬은 젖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곱슬 같지는 않아요. 맞죠? 마르면서 그 중에서 모발이 가장 가는 면모가 곱슬이에요. 자, 곱슬이 있는지, 그 다음에 반곱슬인지, 그 다음에 직모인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직모인지를 보고 요 뭐 모발 정도는 요 정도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가라앉는 직모보다 더 조금 더 찬머리들 있죠. 잘 달라붙는. 그러니까 모발의 종류는 대부분 요 정도만 보면 거의 뭐 결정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모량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두상의 골격을 좀 한번 보셔야 돼요. 골격. 자, 두상의 골격을 보실 땐 항상 계란형이 있죠. 계란형이 가장 예쁜 두상이에요. 근데 한국인의 두상의 특징이 있죠. 자, 옆통수 나와 있어. 그 다음에 앞통수 여기가 우리가 죽었다고 표현하지 마요. 각이 졌다고 표현하세요. 아니, 여기 더럽게 죽었네. 아, 왜 죽여? 그죠? 이쪽 부분이. 그러니까 항상 여기가 튀어나오고, 그리고 정수리 부분이 좀 더 넓어. 그리고 신기하게 뒤통수가 좀 납작해. 맞죠? 그리고 뒤통수 납작한 밑에가 또 움푹 또 튀어나와 있네. 그래서 한국인을 머리카락을 완전히 삭발을 해놓으면 참 안 예뻐요. 근데 삭발한 저기 중에 연예인 중에서 두상이 제일 예쁜 건 역시 홍석천인 것 같아요. 아주 두상이 참 예쁘더라고요. 서양인에 비해서 얼굴이 작은데도 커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두상의 골격을 보면 살려야 될 부분, 보완해야 될 부분, 낮춰야 될 부분이 딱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두상의 골격을 정확하게 보고 항상 계란형을 보고 내가 어떻게 두상을 예쁘게 만들어 줄 거다라는 게 다 나오는 거죠. 자, 두상 골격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가마 위치를 보세요. 모류 방향을. 가마가 어느 지점에 붙어 있고, 가마가 있으면 만약에 이렇게 가마가 돌아가고 있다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다면 이 모류 방향을 정확하게 볼 땐 전체를 보지 마세요. 가마를 중간으로 반을 딱 나눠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를 보지 마. 위에 거를 딱 올려 붙여버리면, 그러면 여기에서 한 방향 이렇게밖에 안 돼 있잖아요. 살리고자 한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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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잖아요. 또 여기를 안 보고 여기만 보면 이렇게 나누어 보면 잘 보여요. 그래도 더 복잡하면 더 좋아. 10자로 나눠봐. 또 요 한 방향만 봐봐. 다 보인단 말이에요. 가마 전체를 보고 그 부분에 로또 이만한 걸 넣고 뿌리 살린다고 이렇게 하나를 넣고 거기다 구리뿔을 넣어놓고 뿌리를 살린다고 하니까 오히려 다 누웠던 거죠. 맞죠? 그래서 가마를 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고객이 얼굴 라인이죠. 얼굴 라인에 앞머리 소가 핥은 머리가 있는지 카우릭이라고 하는, 그리고 앞머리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쏠리는지. 자, 그 다음에 가마를 보고 가르마가 그냥 인위적인 가르마 말고 본래 생기는 가르마가 있는지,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이 몸에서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쪽 모발이 다 대부분 뒤쪽으로 나고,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이 움푹 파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대부분 이렇게 갸름하게 붙어야 되는데 다 떠 있단 말이에요. 뭔가 굉장히 어설퍼 얘가 떠 있으면, 그죠? 그러면 그거를 전체를 보시면 대부분 이쪽 머리카락은 앞쪽으로 있는데 요 얼굴 라인 쪽의 모발이 이렇게 뒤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걸 가만히 봐죠. 얼굴 가르마에서 앞머리를 보면서 얼굴 라인 모발을 보고, 그 다음에 양쪽 구렛나룻을 보고, 특히 젊은 원장님들, 젊은 선생님들, 남자아이들 얼굴 라인에서 요거 완전히 얘들 생명이에요. 이쪽 구렛나룻 쪽. 이거 보기 싫다고 그냥 발가락으로 밀어버리지 말고 이렇게 긴 머리들은요. 이게 굉장히 갸름하고 자연스럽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마를 보고 앞머리를 보고 가름하고 얼굴 라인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셔야 될 게 이쪽에 제비초리. 제비초리 모양에 따라서 목선이 길어 보이고 짧아 보이고 굉장히 있죠. 자, 그래서 제비초리도 있으면 절대로 얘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나 있는 방향으로 눌러버리고 위에 머리카락 위에서 밑으로 눌러버리세요. 다 커트로 잡아야 돼요. 이걸 당겨서 커트하려고 하죠. 여기를 그대로 눌러버리고 이 머리카락을 얘를 덮어버리라고요. 그걸 다 이렇게 커트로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 내가 커트하는 거 좀 잘라놓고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잡히지도 않고 감출 수도 없고. 그러니까 커트할 때도 그런 부분들 다 고객하고 상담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자, 요렇게 이제 두상 고객하고 모류 방향을 딱 보시라는 거죠. 요게 이제 고객하고 상담하면서 내가 다 보셔야 될 뿐이죠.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 이제 펌 상태를 보세요. 화학시술 상태. 자, 펌 상태. 일반 펌인지 자, 말랐을 때는 곱슬이 없는데 갑자기 샴푸하는 과정에도 아니면 컬이 막 툭 튀어나오네? 아, 일반 펌 했구나. 열펌인지 이것도 나누셔야 돼요. 디지털인지 구체적으로 세팅인지. 대부분 디지털 펌은 컬이 조금 더 있어도 좀 조금만 중화하시려고요? 지현쌤 여기 좀 조금만 잡아줘.
뒤에 잡을까요?
없어. 뭐 갸름하게 세팅인지. 자, 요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곱슬 교정이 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안 봐도 알아요. 곱슬 교정했던 끝모발 납작하게 다 눌려 있어요. 맞죠? 곱슬 그 다음에 몇 번 정도 시술했는지. 여기에 이제 가끔 아이론 미숙한 분들 보면 이 안쪽부터 다 씹어놓거든요. 아이론 펌 시술한 경험이 있었는지. 펌 상태 보세요. 요렇게 보고 새로 오신 고객은 펌이 잘 나오는지, 어허. 자, 잘 나오는지 그 다음에 안 나오는지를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안 나오면 야, 이게 일반적인 저거 갖고는 좀 안 되겠구나. 조금 더 신중하게, 그죠? 연화를 한 번 더 여러 번 재도포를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파마가 잘 나오는 사람들이 미용실 옮겨 다니질 않아요. 그리고 먼저 미용실에서 큰 스트레스가 없으면 잘 안 와요. 그죠? 펌 상태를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칼라 상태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발 홈염색 나쁘다, 헤나 나쁘다, 염색방 나쁘다 그러지 마요. 염색은 죄송해요. 다 나빠. 자, 칼라. 자, 여기 새치 염색인지, 그 다음에 멋내기 염색인지, 그 다음에 새치 염색은 염색을 자주 하거든요. 염색을 언제 시술했는지를 보셔야 돼요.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염모제 잔류물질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거 계산 안 넣었으면 약 바르는 과정에 색깔 노랗게 다 바뀌었을 거예요. 오히려 안쪽에서 요즘 가끔 그런 적이죠. 약을 원터치로 들어갔는데 끝에 쪽은 약이 전혀 먹지도 않는데 안쪽에서 노랗게 과연 현상이 나타나는 거 보셨죠? 무엇 때문에? 잔류물질 때문에. 자, 멋내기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탈색한 경험이 있는지. 이건 모발 길이에 따라서 고객은 6개월 지나면 탈색했는지 안 했는지 다 잊어버려요. 그 모발이 이렇게 길면 3년 전에 시술을 한 거 한 번 탈색은 영원한 탈색이에요. 맞죠? 정의는 안 되면 이게 아까 제가 조금 이따 이제 테스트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멋내기 염색인지 딱 보시고 그 다음에 헤나를 시술했는지. 헤나는 바로 표시가 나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칼라 샴푸.
모다모다 시술, 이거 파마 징글맞게 하는 이거 다 제가 다뤄드릴게요. 요거 시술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염색방에서 시술을 하고 있었는지, 그 다음에 홈염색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매니큐어인지. 자, 칼라는 이 정도만 테스트를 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알러지가 일어나서 알러지가 발생이 돼서 요즘에 그 저걸 하고 있는지, 허브 염색들 그런 모발은 무조건 파마 안 나와요. 그죠? 그거 다 이제 W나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칼라 상태 이렇게 보고 여기에서 이제 꼭 신중하게 보셔야 될 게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 시술한 경험이 있는지. 저는 이거 진짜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이 진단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들어요. 그래서 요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 시술 경험이 있는지 요거 보는 거는요, 오늘 제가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이나 제 인스타에 요거 올렸던 모발들의 특징을 제가 오늘 올려드린 것 같아요. 자, 일단 젖으면 모발이 이상하게 뻣뻣해. 그리고 징글맞게 안 말라. 그리고 샴푸했을 때 그 특유의 냄새가 조금 나요. 그 생케라틴 냄새가. 그리고 거품이 잘 안 나. 그리고 신기하게 마르면서 모발이 무지하게 매끄러워져. 윤기가 무지하게 올라와. 그죠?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뭔가 뽀독뽀독한 이런 비닐 표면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그 특별한 느낌이 있어요. 매니큐어는 대박에 알아차릴 수 있는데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는 그래요. 그러면서 마르면서 드라이를 넣는데도 일반 드라이나 매직기기를 당기는데도 이상하게 열을 안 먹어. 왜 그런가 하면 170도로 당겨버렸잖아요. 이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 시술할 때 170도 밑에 온도가 들어가면 절대로 드라이가 안 먹어요. 항상 그 시술했던 높은 온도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모발이 자꾸 딱딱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가 지금 제일 우리, 그리고 고객은 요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 시술을 하고 나서 모발이 재생됐다라고 우리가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가 이렇게 진단해내는 것도 힘들지만 이게 무서운 이유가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 시술 전 모발이 과연 파마가 가능한 모발이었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것 때문에 안 나오는 것도 본래 있지만 대부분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는요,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마지막에 이걸 우리가 선택하는 거 아닌가요? 그죠? 이거 시술하기 전 모발이 파마가 나오는 모발이었었어요. 그런데 이거 시술해서 돈 번 사람은 요거 시술한 사람만 돈 벌어요. 그리고 고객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봐라, 복구가 됐다. 파마 가능하다.
그러면 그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를 갖고 긴 머리 완전히 예쁘게 만들어놨던 그 SNS에 확 휘황찬란하게 올라오던 그 사람들 왜 요즘에 다 내렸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반복 시술하고 파마하고 염색하니까 완전히 개털 다 돼버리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요거 시술 전 모발, 요걸 먼저 시술했는지 찾아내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 시술 전 모발을, 속모발을 정확하게 볼 줄 아셔야 돼요. 간단해요. 이상하면 오늘같이 그냥 탈색한 것 같아. 뭔가 좀 이상해. 열로 인한 경화가 나왔어. 뭔가 이상해. 볼 것도 없어요. 어? 벌써 헹궜어요? 샴푸 했어요?
시간이 없어요.
안 되는데.
가까운 데가 아니고 창원이라서.
그럼.